여러분, 날이 점점 더워지면서 입맛이 없는 적이 한 번씩 있지 않나요? 이럴 때는 뜨거운 음식보다 몸에 조금 열을 낮춰줄 수 있는 음식을 먹는 게 좋은데요. 요즘 마트나 시장에 가보면 오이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가격도 점점점 내려가고 있더라고요. 드디어 오이의 철이 오는가 봅니다. 특히 더울 때는 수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는 오이를 먹는 게 정말 몸에 좋은데요. 날씨 더울 때 밖에서 활동 많이 하시다가 보면 입맛도 없고 그럴 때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집 나간 입맛 찾아오는 요리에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아삭아삭 꼬들꼬들한 오이로 만드는 오픈 토스트인데요. 오이로 만드는 토스트 정말 쉽고 맛있게 만드는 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저번에 토스트를 네 가지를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겨서 토스트를 네 가지를 한 번에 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그 음식을 나눠서 먹는데 그날 유독 이 오이 토스트가 혼자 유독 인기가 많았어요. 여러분, 왜 그랬을까요? 맞습니다. 너무 맛있기 때문이죠. 다른 토스트 세 가지도 마약 토스트, 이삭 토스트 검증이 된 레시피를 가지고 만들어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오늘의 레시피로 만든 오이 토스트가 가장 일 등이었거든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연습해 보신 다음에 다음에 가족들이나 아니면 손님들 오셨을 때 이 음식을 딱 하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메뉴 자체가 세련된 음식이기 때문에 음식을 나눠 먹을 때 사람들이 다 아, 이 사람은 되게 세련된 스타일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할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레시피 잘 숙지하셨다가 연습해 보시고 다음에 가족들과 아니면 손님들에게 맛있는 솜씨 뽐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오이로 만드는 오픈 토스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더운 날 딱 어울리는 오이 부라타 토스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재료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재료는 오이, 주인공 오이 필요하고요. 저는 백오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라타 치즈, 레몬 한 개, 양파는 이분의 일 개 정도 돼요. 그리고 이거는 편의점에서 흔히들 파는 구운 계란, 그리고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이태리 파슬리, 이태리 파슬리 쓸 거고요. 그리고 체다 치즈는 두 장. 이건 블랙 올리브인데 이건 있으면 쓰시고 없으시면 안 쓰셔도 됩니다. 아시겠죠? 가장 먼저 준비하실 거는 오이인데요. 오이는 지금 물에만 살짝 헹궈 놓은 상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오이 농약 때문에 걱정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농약이 다 수용성이라서 물로만 제거를 해도 거의 사라지는 편이거든요. 너무 염려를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음, 오이를 꼬들꼬들 아삭아삭하게 만들 수 있는 꿀팁이 바로 오이를 삼십 분간 소금에 절이는 거거든요. 이거 꼭 알아두시고요. 오늘 재료는 소요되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준비를 할 건데, 오늘 소요시간 일 번은 오이, 이 번은 양파, 삼 번은 뭐 소스 만드는 거라서 얼마 안 걸리니까 <laughs> 오이는 절이는 시간이 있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잘라서 절여둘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이는 기본적으로 물만 헹궈뒀고요. 꼭다리는 쓰지 않으니까 꼭다리를 제거해 주시고, 이 오이를 칼등으로 이렇게, 칼등입니다. 칼등으로 이렇게 이렇게 벗기세요. 벗기세요. 이렇게 약간 거칠게 벗기시면 물로만 씻었을 때 제거가 되지 않았던 불순물도 다 제거가 되고요. 뭐 나머지 식감이 안 좋은 부분도 제거가 되고, 이렇게 거칠듯이 일어나거든요. 이렇게 되면 오히려 오이가 간을 더 잘 먹어요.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벗겨집니다. 이거 제거해 주시고요. 겉껍질을 벗긴 오이 가볍게 물로 헹궈 주시고요. 이게 혹시 이해가 안 되신다 싶으시면 이런 채칼을 가지고 오이를 손에 힘을 하나도 안 준 상태로 이렇게 깎잖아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손에 힘을 하나도 안 준 상태로 손가락으로 가볍게 잡고 이렇게 그냥 스무스하게 깎으세요. 그냥 스무스하게 깎아주시면 이렇게 듬성듬성 되죠. 이렇게 잘라주셔도 되는데, 그러면 껍질을 다 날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저는 되도록이면 아까 알려드린 대로 칼 등으로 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선 절여놓은 오이를 자를 건데요. 길게 한번 자르시고 중간에 씨를 제거해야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그러면 이렇게 씨가 나오죠. 이렇게 씨 같은 거 제거하실 때 손 많이 베어요. 그러니까 손바닥 펼치신 상태에서 이렇게 올리셔가지고 이 라인을 따라서 쭉 이렇게 가볍게, 칼이 이제 이쪽으로 올 거니까 손 앞으로 가시는 게 좋죠. 이렇게 보시면서 자르시면 씨만 제거가 됩니다. 다시 세 개 남았으니까 세 개 다시 다 보여드릴게요. 이 위쪽부터 하시면 좋은 게, 지금 보시면 여기가 살이 많아요. 살이. 여기는 살이 얼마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부터 칼이 들어가면 좀 힘드니까 이 살이 많은 쪽부터 살짝 들어가셔서 칼이 절반 정도로 왔을 때 손이 다시 앞으로 뒤에를 제거. 네, 잘 되고 있죠. 두 가지도 다시 들어와서 절반 왔을 때 손이 앞으로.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렇게 톱질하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지고 하시는 것도 좋아요. 항상 안전하게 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요리하다가 다치면 정말 그 다음부터 요리하기 싫죠. 다시 뒤에 톱질하듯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완벽하게 네 가지가 오이와 씨가 분리가 됐습니다. 씨가 제거된 오이를 이제 잘라볼 건데요. 조리사들도 처음에 오면은 칼질을 잘 못하기 때문에 대부분 이 양파를 가지고 칼질을 연습을 많이 하는데, 저는 이 오이가 칼질을 연습하기 좋다고 봐요. 너무 단단하지도 않고 너무 말랑말랑하지도 않기 때문에 칼질할 때 정확하게 큰 부상 없이 여러 가지를 해볼 수 있거든요. 오이는 높은 수분 함량으로 인해서 수분 공급에 가장 좋아요. 그리고 칼륨, 비타민 씨, 비타민 케이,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기 때문에 면역력 강화와 세포 손상을 줄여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근데 오이는 너무 많이 먹으면 소화가 조금 안 될 수 있으니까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은 오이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특히 오이는 정말 잘 어울리는 게 일 번이 이 이태리 파슬리, 그리고 오늘 사용할 또 양파, 올리브오일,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치즈 같은 거랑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구성 자체가 굉장히 오이랑 잘 어울리는 구성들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오이를 잘라 볼게요. 오이는 약간 얇게 잘라줄 수 있으면 얇게 잘라줄 수 있는데 오늘은 일 밀리미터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 잘라주시면 돼요. 오이 이렇게 잘라주고 있죠. 이렇게 칼질 하실 때도 항상 천천히 조심하시고요. 살짝 밀듯이 하시면 좋다고 설명드립니다. 밀면서 하세요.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모양으로 자르는데 이런 칼질이 힘드시다고 하시면 이렇게 잘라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런 모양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거는 편할 대로 하시는데 두께만 좀 지켜주세요. 일, 이 밀리미터 정도로. 오늘도 도마 소리가 좋습니다. 역시 나무 도마 최고야. 아까 재료 중에서 구운 계란도 보여드렸잖아요. 뭐 단백질과 열량만 따지면 치즈 아까 하나 정도면 충분한데요.
저는 되도록이면 계란을 좀 하루에 세 개, 네 개는 먹어야 된다라는 사람이라서 계란에 들어있는 레시틴이나 많은 좋은 것들을 거의 매일 끼니마다 섭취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구운 계란 한 것도 여러분들 구매하시기도 편의점에서 편하고 그렇기 때문에 구운 계란을 준비했고요. 유리볼에 오이 담아주시고요. 소금 넣을 건데요. 소금은 아빠 숟가락으로 반 숟가락 넣고 살살살 이렇게 저어가지고 소금이 골고루 묻게끔 해주시고요. 재료 준비가 이제 오이 잘랐으면 다, 다 한 거예요. 이거 잘 비빈 오이 한쪽에 놔둘게요. 삼십 분 뒤에 봐요. 그리고 이번에는 매운기를 빼둬야 되는 양파를 자를 건데요. 양파 반 개 양만큼. 양파는 오늘 얇게 슬라이스라는 게 좋아요. 너무 두꺼운 것보다. 양파도 얇게 썰어 주시고요. 양파 자르실 때도 이렇게 당기듯이 하는 것도 좋고 미는 것도 좋다고 했는데 여러분들은 당기는 것보다 미는 게 더 안전하니까 이렇게 밀면서 얇게 썰어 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다른 양파도 담아서 물에 넣어 줄 건데요. 여기에다도 소금을 조금만 넣어서 간을 해서 소금물로 만들어서 할 거예요. 절여지듯이 소금을 넣은 곳에 물을 한 컵 이렇게 넣어가지고 얘는 이십 분 뒤에 볼게요. 이번에는 이태리 파슬리 다듬어 볼 건데요. 잎만 다 떼가지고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이태리 파슬리는 요리에서 주로 허브로 사용이 되지만은 그 밖에도 건강에 미치는 다양한 효능이 있습니다. 몇 가지 주목할 만한 효능은, 효능은 비타민 및 미네랄 공급인데요. 이태리 파슬리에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K와 칼슘, 마그네슘, 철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비타민 C는 면역 기능을 강화하고 철분 흡수를 돕기 때문에 철분도 충분히 흡수할 수 있고, 그리고 파슬리에는 항산화 성분인 플라보노이드와 카로티노이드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세포 손상을 예방해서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화를 촉진해주고 소화기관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화 장애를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체내에 있는 독소를 제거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너무 향도 좋은데 몸에도 너무 좋으니까 이 이태리 파슬리 자주 애용해 주시고요. 잎을 다 뗀 이태리 파슬리 같은 경우는 항상 너무 많은 칼질을 가하면 이것들이 물러지기 때문에 듬성듬성 듬성듬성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태리 파슬리는 칼질을 아예 안 해버리고 이파리 채로 넣으면 향이 안 나니까 가볍게 터치하듯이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듬성듬성 잘랐죠? 이제 부라타 치즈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부라타 치즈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치즈예요. 모짜렐라처럼 겉은 탄탄하고 안쪽은 되게 크림 같은 느낌으로 실내가 가득 차 있어요. 되게 신선하고 가벼운 맛이 나는 치즈라서 애용하는 치즈입니다. 샐러드나 피자, 파스타에도 굉장히 좋죠. 부라타 치즈 이렇게 쪼개보시면 보이시나요? 이렇게 쫀득한 느낌이 있는데 안쪽은 우리 뭐 반숙해 놓은 것처럼 되게 부드럽죠? 이게 부라타 치즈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단백질하고 칼슘이 엄청 풍부해요. 지방 함량이 높지 않아 가지고 건강에도 좋습니다. 백 그램짜리 하나 정도면 우리 밥 한 끼 정도 열량이라서 샐러드로 해서 먹었을 때도 충분히 든든하게 저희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어요. 부라타 치즈에 아까 썰어둔 파슬리를 넣었고요. 제가 오늘 구운 달걀 쓴 이유도 구운 달걀 이 표면도 약간 탱글탱글하면서 쫀득쫀득한 느낌이잖아요. 근데 이게 이 부라타 치즈랑 식감이 비슷하거든요. 자르지 않고 그냥 손으로 이렇게 눌러가지고 크러쉬 이렇게 칼질할 필요 없이 그냥 손으로. 이게 훨씬 더 편해요. 제가 제 다른 영상에서는 크기를 맞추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거는 그 요리에 따라서 다른 겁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각각의 재미있는 식감들이 모여가지고 음식을 만들 거라서. 그리고 여기에 블랙 올리브, 올리브 같은 경우도 손으로 그냥 듬성듬성 이렇게 요리하다 보면은 이렇게 손으로 해야 약간 느낌이 좋은 요리가 있는데 오늘은 손으로 하는 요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손으로 이걸 꼬집듯이 뜯으시면 돼요. 그냥 손가락으로. 크게 어려운 건 아니니까 혹시 집에 아이들 있으면 아이들하고도 같이 해보면 이런 요리는 정말 좋거든요. 조카분들 아니면 뭐 손자분들 손으로 하는 요리는 아이들하고 같이 하면 정말 좋아요. 아이들의 지능 발달에도 좋고 이런 하나하나의 느낌들을 다 머릿속에 넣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창의력도 높아집니다. 자, 올리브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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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되게 크러쉬한 느낌으로 이쁘죠. 여기에 절여진 오이를 물로 한번 헹궈가지고 물기를 빼주시고요. 보셨던 양파도, 물기를 뺀 양파도 넣어주시면 됩니다. 레몬즙을 짤 건데요. 레몬즙 짜는 법 저번에 알려드렸죠? 단단한 레몬을 이렇게 도마에 굴려서 말랑말랑해질 때까지. 어, 아직 안 말랑말랑해요. 더 해야 돼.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파든 이태리 파슬리든 그리고 레몬까지 다 항산화예요. 오늘도 오늘도 항산화 음식이라서 요리라서 이런 것들을 자주 드셔야지 정말 몸이 좋습니다. 오이는 수분이 많으니까 수분감을 충전하기에도 좋고요. 수분이 많은 걸 먹으면 당연히 피부는 좋아지겠죠. 자, 이제 보시면 말랑말랑 말랑말랑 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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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랑해졌어요. 그럼 이거를 레몬은 짜기 전에 제스트를 해줄 건데요. 제스트 할 때는 항상 살살 안쪽에 하얀색 부분이 나오지 않게끔만 이렇게 노란빛이 나와야지, 아예 하얀빛이 나와버리면 쓴맛이 납니다. 절반 잘라서 씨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손가락으로 받쳐가지고 돌려가면서 짜시고요. 항상 레몬 짜실 때는 손으로 받쳐주시고, 어, 이게 어렵다 싶으시면 다른 밥그릇 같은 데 한번 짜시고 나서 잘 걸러가지고 사용하시면 좋을 수도 있어요. 레몬 zest와 레몬즙까지 넣었고, 이번에는 아까 처음에 알려드렸던 체다 치즈 뜯어서 넣을 겁니다. 체다 치즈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할 때 꼭 드셔야 돼요. 우리가 말하는 좋은 지방이기 때문에 먹어주시면 좋습니다. 뭐 튀김이나 이런 게 아니라 저희 몸에 유익한 지방이에요. 체다 치즈도 하루에 한두 장 정도를 드시는 게 다이어트에 오히려 더 도움이 돼요. 나쁜 음식을 먹는 게 안 좋은 거지, 이렇게 좋은 지방들이나 좋은 단백질들은 충분히 섭취를 해줘야 되는 겁니다. 올리브오일을 좀 넣을 겁니다. 오늘의 올리브오일은 델 비엔토 올리브오일을 넣을 건데요. 가성비가 꽤 좋은 제품이고, 아빠 숟가락으로 이거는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세요. 스모크 후추 어, 수먹고추 물어보시던데 청정원에서 나오는 거 그냥 마트에 있는 거 쓰거든요. 이거 아니더라도 그냥 편한 대로 쓰시면 돼요. 이 치즈랑 다른 것들을 비벼주시면 됩니다. 소금간 살짝만 살짝만 해주시고요. 자르면서 으깨듯이. 약간 오늘 저는 보여드리려고 넓은 볼을, 넓은 이런 접시를 썼는데 큰 접시가 좀 더 편할 수도 있으니까 색깔이 다양해지고 이쁘죠. 예, 스프레드라고도 하죠. 이런 샌드위치나 빵에 올려 먹는 것들을. 그럼 우리도 스프레드라고 해볼까요? 여러분, 그럼 이건 오늘부터 로빈의 부라타 토스트 스프레드입니다. 얻어 걸렸네요. <laughs> 음, 색깔 이쁘다. 자, 한번 보세요. 색깔 정말 이쁘죠? 오이하고 양파를 넣어주세요. 너무 오이나 양파가 이 치즈 내용물보다 많다 싶으시면 그거는 조-, 알아서 조절하시면 됩니다. 오이의 그 상큼한 향이랑 아까 그 레몬의 새콤한 그런 향들이 모여가지고 오늘도 정말 좋은 향을 내고 있어요. 음. 와, 너무 엄청 상큼하고요. 정말 너무 맛있어요. 치즈의 담백함, 레몬의 상큼함, 그리고 양파랑 오이의 그런 신선한 맛들이 너무 잘 어울려요. 꿀을 아빠 숟가락으로 한 숟가락 반 넣으세요. 아빠 숟가락 하나 반. 오늘 제가 사용한 꿀은 자파꿀입니다. 우리나라 토종꿀 중에 자파꿀 사용했어요. 이 상태로 드셔도 되고요. 토스트 위에 오픈 토스트처럼 해서 드셔도 되는데, 오픈 토스트로 하셨을 때는 약간 빵을 겉바속촉으로 잘 구워가지고 올리시길 추천드릴게요. 수분감이 많은 요리라서 수분이 좀 생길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빵을 준비해 볼 건데요. 오늘은 보시면 어? 빵이 좀 이상하네 싶으실 거예요. 지금 빵이 얼어 있거든요. 얼음빵, 제가 일부러 빵을 얼려뒀는데 저는 항상 빵을 이렇게 얼려서 토스트를 해 먹거든요. 얼려있는 빵을 전자레인지 십 초만 구-, 돌리시면 이렇게 녹아가지고 펼쳐져서 구울 수 있는 상태가 되거든요. 이 상태에서 약불로 굽겠습니다. 최대한 약불로 천천히 구워줄 건데요. 여러분, 제가 냉동빵을 쓰는 이유가 짐작해 보신 적 있으실까요? 혈당 스파이크라는 거 들어보셨죠, 여러분? 혈당 스파이크가 건강에도 다이어트에도 정말 좋지 않은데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라면 잘 알 겁니다. 이렇게 얼려 먹는 방법 자체가 혈당을 높이지 않으면서 빵을 먹을 수 있는 방법이거든요. 바로 사서 냉동실에 얼려버리는 거예요. 에? 빵을 얼려? 맛있는 빵을 왜 얼리지? 사자마자 먹어야 맛있는 건데 라고 하실 수 있죠. 혹시 여러분 기억나시나요? 마트에 가시면 냉동칸에 모닝빵이나 식빵, 막 크루아상 같은 냉동빵이 있었다는 거 기억나시죠? 맞아요. 빵을 보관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냉동을 시키는 건데요. 빵을 빨리 먹으려면 실온 보관하시고 빵을 좀 오래 놔두고 먹으려면 냉동 보관을 하시는 게 좋은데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토스트를 하실 거면 냉동 보관이 좋고요. 냉장 보관을 해버리면 이 빵에 냉장고에 안 좋은 냄새들을 다 흡수해버리게 돼가지고 김치 냄새나 이런 것들이 날 수도 있어요. 지금 빵이 잘 구워지고 있는데요. 다시 본론으로 들어와서 말해보면 미국의 국립의학 도서관에 발표된 거에 따르면 빵을 얼렸다가 다시 이렇게 토스트를 하는 거, 바로 먹는 게 아니라 토스트를 해서 먹는 거, 이게 확실하게 혈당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진들이 빵, 그냥 해동해서 먹는 식빵, 그리고 이렇게 토스트로 구워서 먹는 식빵을 각각 먹여보고 혈당 수치를, 혈당 수치를 쟀는데 그냥 식빵을 먹는 사람들이 수, 혈당 수치가 이백오십구 정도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구워 먹는 건 백이 떨어진 백오십 정도가 나왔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죠. 혈관을 파괴하는 혈당 스파이크가 엄청 위험한 건데 그냥 맛있게 먹겠다고 빵을 바로 먹는 건 생각보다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얼렸다가 빵을 먹으면 혈당이 안 올라가는 걸까요? 이게 바로 저항성 전분이라는 것 때문인데요. 저항성 전분은 소화에 저항하는 전분의 일종인데요. 유익한 박테리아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 역할을 해요. 혈당이 팍 오르지 않고 천천히 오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혈관에도 큰 데미지가 없는 거고요. 이왕 건강하게 드실 거면 그냥 흰 식빵보다 저것처럼 이렇게 통곡물 식빵 같은 게 낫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소화기 건강도 좋아지고 제이형 당뇨병 위험도 감소되고요. 체중관리 개선도 됩니다. 웰빙을 위한 식사는 이런 겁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좋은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저항성 전분. 빵은 얼려 먹어야 된다. 바, 빵은 지금 구워지고 있어요. 이렇게 물이 살짝 나올 거예요. 이렇게 물이 살짝 나오면 여기에다가 올리브오일 두 숟가락 정도 더 넣으시고 살살살 돌려가시면서 유화시켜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서 드레싱이 되는 거예요. 이탈리안 드레싱이나 오리엔탈 드레싱도 따로따로 있다가 사용하기 전에 막 흔들어 가지고 사용하거든요. 충분히 수분감이 있는 거라서 그냥 떠먹어도 맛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고요. 이거를 다른 샐러드하고 먹어도 굉장히 맛있으니까 그 활용은 각각 좋아하시는 취향대로 알아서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색깔을 보시면 완벽히 유화가 됐습니다. 빵도 보시면 이제 완전히 잘 구워졌네요. 세팅을 해볼 건데요. 다 구운 빵 위에 만들어 두었던 소스까지 다 안 넣으셔도 됩니다. 충분히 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빵을 하나 더 올리시면 샌드위치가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이렇게 먹어도 정말 맛있거든요. 제 영상에 있는 토마토 마리네이드 아시죠? 지금 계속 만들어 먹고 있는데 이것도 정말 잘 어울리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바삭바삭한 빵 위에 오픈 토스트가 완성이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오이를 가지고 더운 날에 먹으면 더욱 맛있는 오픈 토스트 만들어 봤는데 어떠셨나요? 만든 것도 보시면 정말 색감이 너무 이쁘고 지금 보고 있으면 야, 이거 진짜 정말 브런치 카페에서나 나올 법한 비주얼이구나 할 거예요. 이거 너무 좋은 레시피이고 생각보다 아까 절이는 시간이나 이런 것들 제외하고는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거든요. 하지만 약간 평상시 하는 요리가 아니기 때문에 약간 시행착오가 있으셔야 될 거예요. 부라타 치즈처럼 가벼운 치즈가 아니라 약간 꾸덕꾸덕한 걸 드시고 싶으시면 크림치즈를 이용해 가지고 드시면 꾸덕꾸덕하게 수분이 거의 안 나오는 스프레드를 만들 수 있을 거고, 하지만 저처럼 좀 가볍게 즐기면서 샐러드에도 드레싱 대신해 가지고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오늘처럼 하시면 자연스럽게 소스가 나오기 때문에 드레싱을 따로 안 만드시고도 샐러드로 충분히 활용이 가능할 겁니다. 그냥 이 상태로 파스타나 스테이크 그냥 일반적으로 드실 때도 드셔도 되게 좋고요. 아침에 한 그릇씩 드시면 정말 몸의 수분감도 충분할 거고 고단백이다 보니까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마트에 가셨을 때 오이 있으면 꼭 따라해 보시기에요. 성공하셔서 가족들 그리고 지인들과 맛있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를 정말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만드시다가 너무 어려운 점이 있거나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자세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요. 혹시라도 만들어 보시고 맛있다고 해주시는 것도 뭐 동네방네 소문 되셔도 되는, 어, 다시 오셔가지고 채널에 자랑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좋은 하루 되시고요. 언제나 감사합니다. 로빈이었습니다.